야, 너 남자친구랑 헤어졌다면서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나 차였어.
힘내. 남친이 직접 만나서 헤어지자고 했어?
응, 직접 만나서 헤어지자고 하더라. 미안하대.
야, 그 정도면 양반이야. 요즘은 이별 통보도 얼마나 매너 없게 하는 인간들이 많은데.
어? 진짜?
그래. 내가 어떤 게 최악의 이별 통보 방법인지 얘기해줄게.
그래, 그래. 궁금해, 궁금해. 빨리, 빨리. 여보세요?
어, 나야. 오늘 잠깐 만나자. 할 말이 있어.
아, 갑자기 왜 이렇게 분위기 잡는 거야? 옷 갈아입고 나가야 되나? 아, 귀찮아. 가 나가지 뭐. 오빠, 기다렸어? 여기서 기다린 거야?
나 너한테 할 말 있어.
아, 뭔데 그렇게 분위기 잡어?
우리 이제 헤어지자!
어? 헤어지자고? 아, 그걸 여기서.
그래, 헤어지자고. 헤어져!
오빠! 잠깐! 어머, 헤어졌나봐.
헤어졌나 봐. 차였어, 차였어.
안쓰러워서 어떡해? 어떡해, 불쌍해서. 아, 차인 것도 서러운데. 꼭 이렇게 사람이 많은 데서 차야 됐냐? 아, 진짜 창피해. 뭐야? 뭐야? 어떡해. 왜 울어? 아이고, 불쌍해. 울지 마. 아, 날씨가 너무 좋다.
흥, 좋든가 말든가.
이 꽃향기. 요즘 말이야. 어? 어? 뭐해?
에휴, 요즘 코딱지가 많아졌어. 방금 내 코에서 판 코딱지야. 먹을래? 자.
아, 뭐야, 치워. 요즘 너 진짜 왜 그래? 일주일 동안 안 씻고 냄새 풀풀 나게 하고 오질 않나? 아니, 지난번에 나보고 너무 못생겼다고 욕도 하고 맨날 게임하느라 바쁘다 그러고 오랜만에 만났는데 뭐? 코딱지 먹을 거냐고? 나 네 여자친구 맞니? 말 좀 해봐.
아니, 못생긴 걸 못생겼다 그러지. 그럼 어떻게 말함냐?
뭐? 도저히 안 되겠다. 우리 그냥 헤어져.
오, 레알? 너가 헤어지자고 한 거다? 난 헤어지자고 한 적 없다. Oh yeah, 난 자유다.
아니, 뭐 저런 인간이 다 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진주의 생일 축하합니다.
후, 고마워, 오빠. <laughs> 항상 우리 남친이 이렇게 생일 챙겨주니까 너무 좋다.
진주야, 미안한데 우리 그만 헤어지자.
어? 무슨 말이야?
오늘 생일은 정말 축하한다. 미안하다. 미안해.
오빠, 잠깐! 뭐야? 나 지금 생일날 차인 거임? <laughs> 하루만 더 늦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였니? 왜 하필 오늘인 거야?
어? 여친한테 문자 왔네? 나를 이렇게 간단하게 차단한다고? 뭐야, 나 이렇게 간단하게 차인 거야? 우리 사랑이 이것밖에 안 되는 거였니?
어? 이 시간에 누구지? 올 사람이 없는데? 네, 누구세요? 나다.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니. 그래, 나 네 남자친구 엄마 되는 사람이다. <clears throat> 네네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오늘 오빠는 출장 간다고 못 만난다고 하더라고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이쪽에 앉을란다. 아, 네. 여기까지는 어쩐 일이세요? 왜? 내가 못 올 때라도 왔냐?
네? 아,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요.
아흠, 우리 철수 지금 집에 있다. 출장 안 갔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너한테 헤어져 달라고 하더구나.
네? 네?
우리 철수가 마음이 너무 여려. 그래서 남한테 상처 주는 말을 잘 못해. 나보고 가서 헤어져 달라고 말해주고 오라고 하더구나. 그래서 내가 왔다. 우리 철수랑 헤어져라. 우리 아들 너무 귀하게 키워서 아까워.
헐. 아, 본인이 직접 와서 헤어지자고 하면 얄밉지라도 하는데. 아우, 얄미워.
자, 그럼 난 이만 간다. 우리 철수가 너랑 헤어지고 싶다 하니까 꼭 헤어져라. 응? 헤어져. 요즘 남자친구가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되는 거지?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아니면 연락을 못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 헉! 혹시 위험한 일을 당한 건 아니겠지? 도대체 뭐야? 헤어진 건가? 아닌 건가? 연락이 안 되니 알 수가 없네 정말. 헉! 뭐야 이거? 내 남자친구잖아. 새로운 여자가 생긴 거였어? 말도 안 하고 잠수를 타다니, 이 나쁜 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최악의 이별 통보는 어떤 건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